이전 이전 풀리면은 네, 이사 가기로 했어요. 우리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형님들 우리가 한번 가긴 가야 돼요. 이게 안 갈 수가 없어요. 저 악세 가요 형님들. 아싸. 악세를 보면은 아직도 형님들 제가요 영웅 악세가 하나도 없어요 형님들. 이건 틀린 말은 아니야. 우리 혈원들 자체가 우리가 회의를 해보고 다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거예요. 방송이 재미를 위해서 할 거냐 아니면은 혈원들을 살릴 거냐, 이 생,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저는 후자를 선택을 한 거예요. 혈원들을 살리자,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야, 방송은 어차피 혈원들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혈원들도 그렇고 간부들도 그렇고 의견은 마찬가지예요. 방송만을 생각할 거면은 당연히 전투하면서 가가지고 치고받고 노는 게 맞지만 우리가 혈원이 있어야지 비제이도 있다라는 의견으로 좀 맞춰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혈원들을 살리자, 같이 따라오고 하는 혈원들을 살려야 된다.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쓴 혈원들이 있는데 다른 서버 농사 서버에서 이, 삼천만 원 썼는데 그 사람들은 영웅템을 다 맞추고 게임을 해. 근데 우리 서버에서 이, 삼천만 원 쓴 혈원들 뭐하고 있는 줄 아세요? 희귀템이야. 미안하잖아. 같이 게임한다고 따라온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이, 삼천만 원 썼는데도 희귀템 끼고 있어. 영웅템 하나도 없어. 그런 것 때문이라도 우리는 무조건 농사 서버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강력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뭐 방송이 존망하든 뭐하든 일단은 한 시즌은 무조건 가야 된다. 보스를 어느 정도 싸우더라도 잡을 수 있는 서버로 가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처럼 뭐 메인들 나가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뒤지는 것보다는 갔다 오면 lineage 망하는 거 아닙니까? 괜찮아요. 그거야 뭐 우리가 걱정할 건 아니잖아 솔직히. 그거야 엔씨가 걱정할 거지 우리가 걱정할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월드거래소 나와도요 어차피 영웅템 그것만 되는 거잖아요. 거기 서버 삼천 쓴 사람이 우리 서버 천 쓴 사람보다 스펙이 한참 낮은데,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야. 같이 움직이는 혈원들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조건 이전을 가서 한 시즌은 농사를 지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생각했다 생각해요. 이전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리고 나는 이 생각도 해요. 이전이 그 뭐랄까 엔씨가 좀 생각을 좀 잘못하고 있는 것도 있다고 생각해. 지금 리니지 W가 제가 생각할 때는요 좀 위태위태하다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많이 위태롭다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잘 되고 있다 생각하는 건가? 난 이런 생각도 해요. 저희 앞으로 원재로드 한다고 했어요. 저 가가지고 대놓고 한번 비제이분한테 물어보세요. 나 진상 깠어요 가자마자. 그 엔씨분들이 저 싫어할 수도 있어요. 게임이나 살리라고. <laughs> 아 진짜 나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나 안 한다 했었어 처음에. 아 진짜 기분이 그렇더라고 정말로. 아 막 짜증나더라고요 되게. 아 나는 게임 창인생인데 열심히는 하고 왔지 그래도.
명코버그 쓴 사람들 그거 정지됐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거 뭐 세부 내용 안 떴나요? 저도 공지만 받고 세부적인 내용 뜬 건 못 봤거든요. 세부 내용은 뭐 뜬 건 없습니까? 근데 그 정도를 악용했으면은 그거는 사실상 정지 아닌가? 어? 딘터 매크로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딘터? 딘터 매크로 사건 영상을 봤는데 그거는 솔직히 정지감 아닌가? 그거는 무조건 정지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거 만약에 정지 먹고서는 그거 정도면 프로모션 계약 해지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도 판단은 엔씨가 하겠지만 과연 그걸 보고서는 매크로가 아니라고 할 것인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 접속하니까 삼백만 원 그냥 써버리네. 우리 최고조덤 여포 형님 어서 오십시오 형님. 컬렉하다가 뭐가 끝났다고 형님? 컬렉션 뭐 하시다가요? 아니 제가 형님 지금 컬렉션 이거 하다가 십이만 다이아 먹었거든요. 아니 그냥 십이만 다이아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뭐, 아니 이게 뭐 지금 아니 뭔 상황이지? 졸라 어이없네. 아 이거 이, 이런 거나 박을 걸 아까 형들 맞지? 쓰고 나면 좀 아까운 게 차라리 십이, 십이만 다이아 갔다가 이거나 박을 걸, 응? 그냥 사가지고 이거나 박아놓을 걸. 좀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 하고 나니까 후회가 드네요. 하고 나니까. 아 근데 서비전이 뭐 언제 풀린지도 모르는데 뭐 농사서 가는 거를 뭐 원래 거진다 공성 끝나고서는 채널 이전이 나오고 하죠. 그러니까 서버전이 그거죠. 채널 이전, 그러니까 에바 월드 내 이전부터 나오지 않을까요? 항상 그래왔듯이 lineage가. 아니 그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형들. 혈맹 이전을 좀 미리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 그 괜히 또 그거 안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저 혈맹 구하고 막 이거 하다가 또 잘못되거든요. 그냥 혈맹 이전으로 해버리면 얼마나 깔끔할까. 에바 어디가 제일 약하지? 일 섭, 이 섭 이런 데가 좀 조용하지 않나요? 에바 서버는 일 섭, 이 섭 이런 데는 좀 많이 예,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사 서버가 춘삼이 형이랑 미남이 형이 계신데 거기는 대만 적혈들이 어때요? 춘삼이 형이랑 미남이 형 때문에 대만에서 다 도망간다고? <laughs> 아 그래? 문주형네도 마찬가지. 문주형네도 어쩔 수 없을 걸. 어디 가야 되는데 갈걸? 예, 그게 아니면은 뭐 이전 풀리자마자 우리 섭 help 쳐가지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와 씨발 무슨. 그럼 가장 베스트는 육섭에서 싸움 나고 우리 농사 짓는 건가요? <laughs> 가장 가장 베스트는 그건가요, 군주님? 육섭 싸움 나고 우리 농사 짓는 거? 아 나는 저기 어디 시골 서버로 좀 가고 싶은데 딱 내가 가가지고 거래소 통제, 어? 서버 하나 먹여 살릴 수 있, 있는 서버로. 형들 나 원하는 사람들 없습니까? 군터 오 서버 와라. 커치가 이십사 시간 돌아다닌다. <laughs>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